정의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어, 사 주차 넷째 주 경마 주간을 준비하고 있는 주중방송 시간입니다. 어, 지난주 특이사항들, 그리고 금주 진행되는 경주의 편성, 어, 그리고 뭐 유튜브 관련해서 또 말씀을 한 말씀 드려야 되고요. 그리고, 어, 금주 출전하는 마필들 가운데 복병 마필들까지, 어, 간단하게 또 짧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에는 다시 교류 경주가 진행이 됩니다. 다음 주는 이제 그랑프리니까는 부산 기수들이 서울로 올라가는데, 이제 부산에서 여기 출전 등록 현황 보이시죠? 조금 더 키울까요? 네, 보시면은 브리더스컵 퀸, 브리더스컵 루키, 어, 대상 경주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는 기수들이, 어, 대거 내려옵니다. 부산으로. 그리고, 어, 브리더스컵 루키 경주도 마찬가지고요. 서울에 있는 기수들이 많이 내려오기 때문에 어, 금주는 이제 부산에서 서울 기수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월말로 진행이 되면서, 음, 출전 두수 현황이, 출전 등록 현황을 보면 출전 수가 조금 많아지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뭐 이런 경주는 깨져도 뭐 이런 경주하고 분할되면은 또 문제없이 뭐 출전 두수가 채워질 것이기 때문에, 어, 토요일 경주가 좀 걱정입니다. 출전 두수가 워낙에 적어서 걱정이긴 한데, 어, 몇몇 경주를 제외하면은 거의 정상적인 흐름과 패턴으로, 어, 진행이 되고, 또 뭐 달라지면 거기에 맞춰서 진행을 하면 되는 거죠. 자, 지난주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게, 이게 제 채널입니다. 제 채널, 이종현 쾌도난마 채널인데, 예, 보시면은, 어, 주중 방송만 있고 주말 방송이 아예 없죠. 그죠? 뭐 유튜브에서 경마 콘텐츠를 하도 많이 삭제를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요. 제가 이제 말씀을 해드렸다시피, 어, 적정 이제 조회수를 넘어가면은 저는 이제 계속 지우려고 삭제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 경주도 한 만 분 정도 보셔, 보셨기 때문에 제가 경주가 시작되자마자 삭제를 했고요. 어, 토요일 경주도 한 만 이천 분 정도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토요일 경주도 삭제를 했고, 일요 경주도 일 경주가 시작되고 나서 보니까는 한 만 오천 분 정도 시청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보실 분들은 다 보셨다라는 생각으로, 어, 삭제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좀 달라진 패턴으로 진행을 됐, 진행이 됐는데, 뭐 그런 점이 나름대로 주요했다라고 판단은, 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당분간은 계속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보시면은 뭐 찬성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결과가 좋았어요. 좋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어, 일 호 메인 승부 주인공이 나노메타였거든요. 나노메타. 음, 나노메타의 명성 축제. 그냥 한 방으로 적중을 했는데 이게 종합식 백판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에서 또 나노메타 얘기를 하고 삼만 분 정도 보셨다. 그러면 예, 이 배당이 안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어, 일요 부산 메인도 부산, 에, 오경주 종합 백판 대지 초이스 놓고 육삼 주력 뭐 쌍식, 복식, 삼복식, 삼쌍식 다 맞췄는데 저도 많이 맞췄습니다. 맞췄는데 이 대지 초이스가 백판이었거든요. 어, 대지 초이스 백판인데 또 삼만 분 정도 보시고 대지 초이스 제가 얘기했다. 그러면 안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죠. 배당판에 바람만 불고. 어, 그래서 당분간은 어, 그런 패턴을 좀 유지를 할 테니까는. 그리고 뭐 그래봐야 여러분 금요 경주에서 한 경주 감추는 거고요. 토요 경주에서 한 경주 감추는 거고요. 일요일 열일곱 개 경주 중에 두 개 감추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제 감춘다라는 표현도 그렇고 소개를 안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 경주들은 뭐 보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게 제가 준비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외에 다른 특이사항들은 없고요. 뭐 금주도 이제 비가 좀 내리지 않아서 뭐 나노메타처럼 막 취입도 좀 되고 또 뭐 앞에 가는 말이 들어오는 경주는 앞에 가는 말도 또 들어오고 이렇게 좀 정상적인 패턴으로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은 어, 여전히 간절합니다. 자, 그러면 십일월 넷째 주 서울 부산 복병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마필은, 어, 첫 번째 마필은 토요 서울 십일 경주에 출전합니다. 혼합이곤 천이백 경주 거리에 출전하는 영광의 월드고요. 두 번째는, 어, 일 호 부산 삼 경주 곡산사군 천이백 경주 거리에 출전하는 발할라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마필인 영광의 월드가 출전하는 경주는 뭐 이 등급 대상 경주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더 플레이어 삼 연승마, 우아룡 이 연승마, 미라클 한색 이 연속 입상. 예, 잘 뛰고 있죠. 광양으뜸 이 연속 입상. 영광의 월드는 여기 있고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앞에 가면은 그냥 버티는 장산스포, 한 번씩 괴력 보이는 음파 챔피언, 어, 재건받고 나오는데 뭐 여전히 컨디션 이상이 없는 옥천 스나이퍼. 또 옥천 스나이퍼는 최근에 선입으로 또 따라가도 돼요. 그리고 뭐 단거리 강자 금빛마, 뭐, 뭐 대사리도 언제든 형군에서, 어, 한 발이 있는 말이고요. 뭐, 어, 카우보이 이게 킹인가요? 그럴 거예요. 이 말도 역시 기본 걸음이 있는 말이고, 예. 음, 기본 걸음이 좀 카우보이 탱고네요. 십육 주 말이니까는. 그러니까 이 등급, 국산 이 등급 대상 경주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능력 있는 말들이 출전합니다. 자, 영광의 월드를 왜 세게 보셔야 되냐? 승군 첫 도전이에요, 일단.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여전히 낮은 부중의 이점은 있고요. 그간 보시면은, 어, 요, 요, 제가 요 경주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 번이 영광의 월드인데 어디 갔죠? 선행. 요거는 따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여기 삼 번 영광의 월드 어떻게 탔어요? 선행. 그러면 오월 이십육일 실경주. 오월 이십육일 실경주 한번 보실게요. 한참 가야 되네요. 마명을 칠 걸 그랬네요. 예, 오월 이십육일 실경주. 영광의 월드가, 아, 책있네요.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토요.
네, 영광의 월드. 자, 요때도 장추열이 기승을 해서, 장추열이 기승을 해서 우승을 했는데, 뭐 따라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실 분들도 있는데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은 육 번이거든요. 그간 계속 선행으로 뛰었어요. 선행. 예, 모래를 맞지 않는 전개. 그리고 이때도 따라간 것처럼 보이지만은 경주 중간중간의 내용을 보면 어디 있어요? 영광의 월드? 여기 있어요. 여기. 예, 따라간 게 아니죠. 모래 안 맞게 뛴 거죠. 또 한번 볼까요? 예, 여기. 예, 선행마 두 마리가 나가니까는 최소한의 모래, 최소한 모래를 맞는 지점, 아니면은 얼굴에, 예, 머리에 모래를 안 맞는 지점에 장추열이가 위치를 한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 우승을 한 거예요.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 자, 그런데 언제를 주목을 하셔야 되냐면은 직전 경주를 주목을 하셔야 돼요. 예, 팔 번 영광의 월드거든요. 천사백 경주거리 출전했는데 땅하면서 이제 스타트를 받아서, 어, 저렇게 나오기에 이번에도 선도 외곽에 서겠지 했는데 일 번, 이 번이 나가고요. 팔 번 분홍색 모자 장추열, 어, 요말, 요말입니다. 쭉 따라가다가 어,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어, 저 자신 있나? 모래 마, 맞아도 자신 있나? 예, 이건 어때요? 모래를 맞는 전개잖아요. 예, 이거 모래를 그냥 고스란히 맞겠다라는 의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모래를 맞고 뛰어요. 그래서 저렇게 해서 될까? 어, 한 번도 모래를 안 맞았던 말인데. 그런데 이렇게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하면서, 예, 여기 모래를 고스란히 다 맞고 뛴 거거든요. 그러다가 직선에서 어, 탄력이 그냥 쭉쭉 나오는 걸음을 보입니다. 그래서 야, 저 말이 이제는 업그레이드가 됐구나. 예, 모래에 대한 반응도 이제 사라졌구나. 모래를 그냥 고스란히 맞고 뛰어도 더 잘 뛰네. 예, 라고 생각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천사백 경주거리, 뭐 상대들이 약하기 때문에 뭐 비교적 여유 있게 이깁니다. 음. 그래서 이번 경주는, 아, 기본적으로 모래를 안 맞고 뛰어야 되는 말들 보이시죠? 그죠? 선행 가야 되는 말들 보이시죠? 그런데 영광의 월드는 예전과는 다르게, 최근 전적과는 다르게 이제는 모래를 맞아도 됩니다. 그래서 천이백 경주거리에서는 어떤 전개가 진행이 돼도 되고 모래도 맞아도 되는 말이기 때문에 영광의 월드는 승분 첫 도전에서 이 대상경주급 편성에서도 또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마필 발할라입니다. 발할라. 예, 국산사군 천이백 경주거리에 출전하는 발할라입니다. 지난주 주중방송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말들 가운데 이제 보시면은 예, 바쿠스가 나오죠. 근데 일 번 게이트였고 이게 인기 일 위로 팔렸거든요. 그래서 아우 뭐 재미가 없죠. 사실 저 개인적인 입장으로서는 뭐 십일 번 이렇게 좀 외곽으로 밀려있고, 어, 배당도 좀 나와야 되는데, 음, 그러지는 못하는 게 좀 아쉬웠어요. 근데 어쨌든 들어왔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일조 마방의 기세가 워낙에 좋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죠. 예, 일조 마방 보실래요, 여러분? 십일월에 예, 삼 주 진행됐어요. 몇 승입니까? 예, 십이 승이에요. 십이 승 이 착 삼 회. 예, 복승률 오십 퍼센트. 예. 한 해에 십이 승 하는 조교사도 많아요. 한 해에 십이 승 하는 기수들도 많아요. 그런데 조교사 한 명이, 어, 십이 승? 여기에 뭐 대상 경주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아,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성적입니다. 그래서 일조 마방은, 어, 뭐 십일월 마무리, 십이월까지 그냥 쭉 달릴 겁니다. 아, 그래서 워낙에 최근 기세가 좋다. 어, 그리고 발을 나르는 말도, 어, 단거리 경주에서는 된다라는 판단입니다. 일단은 능력 있는 말들이 있어요. 자, 연속 입상하고 있는 고스트 아마존, 연승 달리고 있는 천하건강, 또 월드파이브는 최근에 좀 못 뛰고는 있는데 기본기는 있는 말이고, 어, 윈윈은 뭐 재건받고 나오는 말이고, 히트데이 연승마, 예, 발할라는 직전에 거의 꼴등. 음, 하지만은 이 회전, 삼 회전 경주, 천이백 경주 거리에서는 선행가서 우승 오십칠을 달고 추입으로 입상. 그리고 다른 말들, 뭐 로드스타도 한 발 있는 말이고요. 어, 외곽에 있는 도전 마필들 가운데서는 뭐 포켓밀리언 이런 말들도 일조 마방에서 동반 출전하는데 역시 입상 전력이 있는 말입니다. 직전에. 그래서 직전 경주만 놓고 보면은 아무것도 없죠. 직전 경주만 놓고 보면은 어, 천육백 경주거리 선두 외곽 쓴 이후에 중반 걸음 부족했는데 아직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그래요. 어, 컨디션이 완벽하게 올라오지 않아서 그래요. 그런데 이번에는 다시 컨디션 좋아졌죠. 부담 중량은 여전히 낮죠. 그리고 천이백 경주거리죠. 어, 잘 뛰는. 그래서 이번에는 발할라가, 어, 최근에 일조 마방의 무서운 기세를 등에 업고, 어, 또 되는 겁니다. 뭐 발주기가 외곽이면은 좀 고민을 해볼 텐데 어쨌든 뭐 그거는 출마표가 발표돼 봐야 되고요. 현재로서는 준비사항도 좋고 컨디션도 직전보다 좋고 천이백 경주거리가 유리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두두의 마필들입니다. 두두의 마필. 첫 번째 영광의 월드, 두 번째 발할라. 의외로 배당은 괜찮은데 에, 분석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 딱, 음, 찾을 수 있는 말들, 그런 말들을 위주로, 어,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수요일 출마표가 발표되면은 또 준비 잘해서 목요일 예상방송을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